다음은 두 번째 질문입니다. <clears throat> 코로나 팬데믹 시대에 다른 지역과 또 다르게 우리 인천 지역에서 가장 가슴 아픈 이야기들이 많이 들려왔습니다. 용현동 남현 형제 화재 사건이라든가 만수동 중학생 화재 사건 등 우리 제자들이 안타까운 일을 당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일들을 겪으며 공적 돌봄, 사회적 돌봄 체계 확립에 대한 요구가 있습니다. 지난 11월 6일에 학교 돌봄 노동자들이 파업을 진행하기도 하였는데요. 돌봄 문제를 두고 전교조의 입장과 돌봄 노동자들의 입장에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와 관련한 평가와 더불어 돌봄 문제와 관련된 각 후보의 입장과 관련 정책을 말씀해 주십시오. 이번에는 기호 3번, 그다음 3번, 1번, 2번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기호 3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초등학교에 근무하면서 돌봄교실 생긴 이래로 아이들을 좀 살펴보면요. 1학년 때는 좀 즐겁게 다니다가 2학년쯤 되면 가고 싶어 하지 않은 애들이 많아요. 또는 초등교사인 선생님이 돌봄교실에 자기의 자녀를 보낼 때도 돌봄교실에 되도록이면 오랜 시간 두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그저 그 돌봄교실이 수용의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갈등에 대해서 말하기 앞서서 우선 돌봄교실이 아이들의 올바른 성장, 발달을 위한 안전한 공간인가에 대한 고민부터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해결책 역시 안전한 공간에서 성장과 발달 배움이 일어나는지에 대한 관점에서 찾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당연히 돌봄 노동자의 처우 개선은 필요합니다. 안정적인 근무 환경은 자연스럽게 학생들에게 온전히 집중할 수 있게 할 것입니다. 이런 일들은 돌봄 노동자와 대립해서 해결해야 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현재 학교에 들어온 돌봄교실은 교사의 한계를 넘어선 범위의 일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돌봄이라는 건, 교사들에게 있어서 돌봄이라는 것은 학생이 수업에 집중하기 위해서 기초 작업 봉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배가 고파서 친구들과 싸우는지, 잠을 덜 자서 수업을 집중을 못하는지 등등을 면밀히 살펴서 수업 활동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는 그 돌봄이 교사로서의 돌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학교에 들어온 돌봄의 업무는 지자체나 나라에서 해결되어야 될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천의 경우 돌봄 체제를 어떻게 가져갈 것이에 대한 논의는 지자체 이관은 당연하다고 생각하고요. 우리 아이들이 그런 지자체 이관 과정에서 어떤 안정적인 환경을 제공받고 그 안에서 놀고 배우며 성장할 수 있는 공간과 시스템이 마련되는지에 대해서 저희는 면밀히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인천의 경우 서흥초를 중심으로 한 마을 돌봄 시스템 사례, 또 선학 중에서 마을의 학교의 공간을 할애하고 마을과 함께하는 시스템 마련 등이 좋은 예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학생들이 안전한 공간에서 성장 발달하는 방법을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 기호 1번 윤영채 후보님.
얘들아, 너희가 와야 학교는 봄이다. 진정한 봄의 주인공이 아이라는 글은 돌봄이라는 그림과 만나는 순간 그 속에 담긴 아이들에 대한 간절한 그리움은 흔적조차 사라집니다. 이다지도 귀한 아이들을 가르치는 교사와 이다지도 귀한 아이들을 돌보는 돌봄 전담사는 서로에 대한 원망과 아쉬움만 남습니다. 슬픈 일입니다. 너 이거 찬성해 반대해? 라는 양자택일의 질문 속에는 사유의 공간이 사라집니다. 형제가 사소한 일로 다퉈도 이유가 하나둘이 아닌 경우가 허다한데 이러한 중요한 문제를 접근하는 방식에 이거 아니면 저거라는 식의 냉전 논리를 들여다보는 기분입니다. 그걸 배격하겠다고 나선 우리조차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더 깊은 질문과 만나야 합니다. 왜 우리는 기본적으로 동등한 교육 파트너로서의 돌봄 노동자를 애정과 동지애를 가지고 섬세하게 대할 여유를 잃어버린 걸까요? 이들의 권리를 존중하고 함께 교육 공동체를 구성해 나간다는 철학과 의지가 왜 어느 순간 메말라 버린 걸까요? 이렇게 귀하디 귀한 아이들을 중심에 놓고 생각하는 것이 왜 이다지도 어려운 일이 되어버린 걸까요? 돌봄 교육이 어느새 부담스러운 추가 노동 또는 우리와 상관없는 교육 외적 영역이라고만 받아들여지게 된 걸까요? 초등학교에는 많은 트라우마의 역사가 있습니다. 일일이 나열할 수는 없지만 트라우마를 트라우마로 덮어버리는 현실을 가지고 온 국가에 대해서는 왜 책임을 묻지 못하고 있는 걸까요? 전교조 인천지부는 교육청에게 교사를 돌봄 업무에서 배제하라는 공문을 11월 말까지 요구했습니다. 이렇게 해야만 돌봄 업무의 전문성과 직업 안정성, 교육 가치를 보장할 수 있습니다. 아이를 안전하고 행복하게 지낼 수 있도록 질 높은 돌봄을, 학부모에게는 믿고 맡길 수 있는 무상 돌봄을, 돌봄 전담사에게는 전일제 근무를 통한 안정된 처우, 이런 정도의 원칙이 지켜지는 나라를 우리는 이제 가질만 하지 않나요? 주변에 비정규직으로 가득 찬 나라, 갑오경장으로 사라진 줄 알았던 신문제 사회가 바로 현재 이런 모습 아닐까요? 우리 아이들이 이런 나라에 살아가도 될까요? 이런 나라 끔찍하지 않습니까? 머리를 맞대면 어떨까요?
교사들과 돌봄 노동자가 서로 애로사항을 이야기하고 공동의 해결책을 모색할 수 있도록 협의체를 만들어 서로의 마음을 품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보다 좋은 교육 환경을 만들어가는 동지, 대등한 파트너로 서로 대하면서 노동 환경을 개선하고 교육 철학이 공유되는 그런 학교 현장을 만드는 일, 그게 우리 전교조가 마땅히 해야 할 일 아닐까요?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기호 2번 전현진 후보입니다. 역시 답변 시간은 3분입니다.
네. 초등에서 가장 큰 어려움은 역시 긴급돌봄이었습니다. 교육부는 방과 후 업무를 교사에게 배치시키고 돌봄교실도 학교에 떠넘기고 말았습니다. 돌봄 문제를 바라보는 전교조의 공식적인 입장은 교육과 보육은 분리되어야 한다. 교육을 담당하는 교사의 업무와 돌봄 업무는 엄연히 다르다. 아동 돌봄을 위한 돌봄 노동자와 교사의 업무를 분리하여야 한다. 돌봄시설 및 관리 책임을 지자체로 이관하는 것을 포함하여 돌봄의 독립적 운영에 대한 국가의 책무성을 강화하고 중앙정부와 지자체가 하나의 체계 속에서 돌봄 전담 기관을 설립할 것을 요구하며 교육부가 주무부서를 담당하는 것에 반대한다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초등동부지회에서는 돌봄교실을 교육부 장관 산하로 둔다는 권칠승 법안에 조합원, 비조합원까지 약 200여 건의 반대 의견서를 제출한 바 있습니다. 각 학교에서 제출한 것도 있고요. 저한테 들어온 것만 한 150장 정도가 되었습니다. 네, 차마 버릴 수가 없어서 이렇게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국회의원에게 팩스 대행을 했죠. 분회 방문을 통해 조합원을 만날 때도 확신이 점점 더 강해졌습니다. 돌봄교실 지자체 이관 반대하는 조합원은 만날 수 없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돌봄이 현행대로 운영되는 과정에서 교사와 돌봄 노동자, 학부모와 돌봄 노동 교육공무직, 또 교육공무직과 교육공무직 간의 갈등 또한 매우 컸습니다. 그 피해는 모두 우리 사랑하는 학생들의 몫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교육활동을 안정적으로 펼쳐야 할 학교에서 교육활동이 뒷전으로 밀려 오히려 주객이 전도되고 말았습니다. 학교 구성원 간 갈등이 발생하고 교사들이 민원에 시달리는 등 교육활동에 집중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고 말았습니다.
기호 2번 안봉환 전현진 지부장 사무처장 후보는 돌봄교실 지자체 이관에 찬성하며 교사의 돌봄 업무 배제, 법제화와 지자체 이관, 직영 이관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학교와 교사는 교육의 본질에 충실해야 하고 돌봄 노동자의 고용 안정은 민간 위탁을 금지하고 지자체가 직영하는 방안으로 문제를 함께 해결해 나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주제, 두 번째 공통질문, 돌봄과 관련된 입장과 정책에 대해서 새 후보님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